안녕하세요, 나현랜드 김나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애하는 케이스들만 왕창 가져왔어요. 지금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제가 핑크랑 연보라 덕후인 거 아시죠? 저는 조금 블링 블링해서 안 돼요. 그냥 누가 봐도 저거는 초 블링 김나연 거다 이런 게 느껴질 정도로 튀어야 되고, 일단 그래야 뭔가 케이스를 낀 만족도가 높아져요. 집에 거의 있거든요. 한 20개 가까이 있을 텐데 추려서 추려서 가지고 왔어요.
나연이가 추천하는 폰케이스.
자, 이 케이스는 기키 케이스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젤 타입이어서 말랑말랑해요. 여기 보시면 작품이 그려져 있어요. 기키 케이스의 사이트 특징이 미술 작품 같은 그림들이 많이 케이스에 새겨져 있는데, 같은 그림으로 하드를 선택할 수 있고 젤리를 선택할 수 있고 또 젤리랑 하드 섞여 있는 거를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호불호가 안 갈리게 오래 낄 수 있을 것 같은 기키 케이스 먼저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은 너무 귀여운 거야. 자, 168cm라는 사이트에서 이 케이스랑 그립톡을 구매를 했는데 얘네 둘이 이렇게 세트로 있는 걸 그대로 보고 구매를 했어요. 그립톡이 아크릴이어서 딱딱해요. 얘랑 이렇게 붙였을 때 완전 찰떡이에요. 이렇게 케이스만 껴도 되지만 여기에 더 귀여운 걸 원해서 이 곰돌이 그립톡을 샀고, 하드 케이스예요. 위에가 잘 막혀 있어서 떨어뜨렸을 때에도 어느 정도 보호는 되는 느낌으로, 여기 카툭튀 부분이 약간 튀어나와 있어서 카메라도 어느 정도 보호가 될 것 같은, 사실 이런 거를 보고 사진 않았지만 그냥 예뻐서 샀어요. 그리고 이 그립톡이 2단으로 조절을 할 수 있고, 그립톡 끼면 뭐 이렇게 두고 보면서 밥을 먹거나, 일단 얘는 뭐 그런 기능 없어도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 너무 예쁘죠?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38명의 발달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의 작품을 가지고 제품들을 만들어서 파는 브랜드라고 해요. 디스에이블. 저는 이거를 인스타그램 제품 제공으로 받은 건데 취지가 너무 좋아서 일단 받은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일단 디자인이 그냥 딱 김나연이라고 써있어요. 유화가 예뻐요. 뭔가 여성스럽고 나는 좀 유화 느낌을 좋아한다 그러면 한번 디스에이블 사이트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. 네 번째는 겨울이어서 이 니트 느낌의 그립톡이랑 니트 그림이 그려져 있는 하드 케이스예요. 이 그립톡 따로 케이스 따로 사서 제가 어느 정도 사용을 하던 거여서 꼬질꼬질해지긴 했는데 너무 예뻐. 그냥 겨울에 이거 하나 탁 끼면 그냥 여리여리 해볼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랙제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, 여기는 다른 사이트에서는 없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가 많아요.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. 그 다음은 두 가지를 샀어요. 너무 귀여워. 이거는 제가 아직 얘를 한번 끼고 얘는 한번 못 꼈는데 이렇게 스마일이 대롱대롱 달려있어. 오프화이트 운동화 느낌도 나면서 나이키 권지훈 컬렉션 해바라기 느낌도 나면서 연보라야, 연보라. 그냥 핸드폰 케이스 하나만 바꿔 껴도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. 여러분은 안 그러세요? 얘네는 둘 다 flexible한, 어머 뜯어지는 소리 났어. 헉! 어머 이게 매우 당황스럽네. 리본이 아래 살짝 뜯어졌지만 괜찮아요. 예쁘니까. 연보라. 핸드폰 고리의 그런 감성이 그립고 무난한 건 싫다, 귀여운 게 좋다. 스마일이 달려있는 젤리 케이스랑 그냥 무난한 리본. <laughs> 무난하지 않나? 젤리 케이스여서 아래 위 양옆이 다 막혀있어요. 나는 핸드폰을 좀 잘 떨어뜨리고 하드 케이스는 미끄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개 케이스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은 데코된 케이스라고 해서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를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걸 골라서 케이스로 만들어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. 글루로 이걸 다 붙여주시나 봐요. 겉에 테두리는 말랑말랑하고 뒤에는 하드여서 딱딱해요. 수제로 만들다 보니까 시간은 좀 걸리긴 하는데 일단 이 세상에 이 케이스는 나밖에 없는 거예요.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그 연보라, 막 하리보, 곰돌이, 사탕, 하트 모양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고 딱 이제 전화 받는다고 생각해봐. 너무 예쁘잖아. 다 물어봐요. 이거 어디서 샀냐고. 너 이 케이스 어디서 샀냐면서. 케이스 중에 최애 케이스예요. 그냥 이거는 너무 예뻐. 몰라. 너무 예뻐. 그 다음에 이 케이스는 얘가 누구지? 인어공주인가? 인어공주가 바이라고 이렇게 딱 글씨가 쓰여있는 케이스인데 다츠다츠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어요. 전체 테두리가 젤리로 막혀있는 케이스고 굉장히 유니크하지 않아요? 색감도 유니크한데 인어공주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눈을 뭔가 이렇게 바이로 가렸어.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하는 케이스는 눈이 안 가는 것 같아. 이게 무슨 타고난 돌연변인가? 저는 무조건 연보라, 연핑크 이런 좀 튀는 거, 그냥 나 이거 케이스 빵 꼈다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어쨌든 다 필요 없고 귀여워서 예뻐서 샀어요. 자, 그 다음은 하이칙스라는 브랜드거든요. 아이유, 현아님, 트와이스, 나연님 연예인분들이 많이 끼는 케이스더라고요. 여기 되게 귀여운 옷이랑 가방 같은 것도 파는데 글리터 케이스가 예쁜 게 많이 팔아요. 12%로 바꾸기 전에 11%를 썼는데 그때도 여기 케이스를 썼었는데 이번에도 여기 걸 시킨 이유가 보통 다른 글리터 케이스들은 부피도 두껍고 되게 무겁거든요. 근데 얘는 안 무거워. 되게 가볍고 그냥 일반 젤리 케이스 하나 끼운 느낌이 나는데 이거 안에 막 흐르는 거 보이시죠? 이거 약간 나 초등학교 때 뿌슉뿌슉 해가지고 이렇게 고리에 뭔가 링 끼우는 그런 게임이 생각나는 그런 <laughs> 이게 디즈니랑 콜라보를 한 거래요. 나는 이런 캐릭터가 디즈니에 있는지도 몰랐어요. 블링블링한 거 무거워서 싫어. 근데 난 잘 떨어뜨려. 그리고 미끄러지는 거 싫어. 전면 보호를 잘 해줬으면 좋겠어.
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제가 끼고 있는 케이스는 굉장히 새초롬한 세일러문하고 문양들 박혀있는 케이스인데 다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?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? 그래서 역시나 젤리 케이스여서 전면을 다 막아주고 있고 12%가 카메라가 좀 튀어나와 있어서 강화유리 필름을 여기 붙이긴 했거든요. 근데 얘는 카툭튀 보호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. 귀여워서 샀고 젤리 케이스이기 때문에 곧 누래질 예정이어서 아마 이 중에 하나로 갈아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케이스 몇십 개 중에서 정말 나연 픽 케이스들만 골라서 가지고 왔고요. 여러분들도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케이스 사이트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면 엄청 또 사지 않을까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뿅!